예, 김현구 정원님 수고 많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아, 예, 방송을 안 보시고 그냥 바로 전화하셨나 봐요. 오늘 제가 수요일 특별 출연했습니다. 문현진 전문가입니다. <laughs>
네, 문영관 전무님, 예, 예.
아, 예, 지금 얼버무리시는데 지금.
방송, 예, 이름을 지금 깜빡했는데, 예, 깜빡했어요.
<laughs> 예, 자, 반갑습니다.
예. 참 자주 봐서요, 예.
자, 어떤 종목 상담해드릴까요?
며칠 만에 또, 며, 며칠 만에 또 전화가 돼가지고 통화합니다, 예.
아, 그러셨어요. 아유, 축하드립니다. 새해 첫날 통화네요, 그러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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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예, 예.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저기 씨제이 이엔엠을 가지고 있어요.
예, CJ E&M 가지고 계시고 매수가랑 비중이요?
예, 비중은 이십 퍼센트 구만 삼천 원이요.
구만 삼천 원.
삼천 원이요. 예, 예.
비중이요?
네.
비중은 얼마 정도 들고 계시죠?
이십 퍼센트요.
이십 퍼센트요.
네.
자, 일단 CJ E&M 요즘에 흐름 굉장히 좋아요. 그죠? 어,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차트 전고점을 돌파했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이 전고점이라고 하면 이천십오 년에 구만 삼천 원대가 있었는데 거기를 돌파해버렸어요. 예, 요러면 더 간다 보시면 됩니다.
네네.
요러면. 자, 이 돌파할 때 이제 수급 같은 경우, 경우도 좀 체크해 보시는 게 좋은데 최근에 수급이 어디서 붙냐면요. 기관이 굉장히 많이 붙었죠. 그죠? 여보세요?
네네네.
예.
네네.
예, 제가 계속, 계속 이야기하겠습니다. <laughs> 예.
네네.
어, 일단은, 어, 기관이 굉장히 많이 붙으면서 이렇게 전고점을 돌파하게 되면은 위로 더 치고 올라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제 생각에는 목표가 한 십일만 원 선까지 잡고 대응하셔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이렇게 돌파를 했는데 만약에 쭉쭉 가지 못한다.
네.
어, 그러면 힘이 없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면은 본전가 내려올 때는 살짝 팔았다가 다시 재공략하는 관점으로 가셔야지만 요건 안전하게 매매할 수가 있거든요.
예. 그럼 조금 더 사면 좀 어떨려나요?
아니요. 지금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밑으로 본전 이하로 빠지게 되면은 손실이 나는 구간이에요.
아, 예, 예. 아, 예, 예.
그러니까는 짧게 빨리 자르는 게 좋다라는 건데 괜히 비중만 커지면 안 좋겠죠?
지금 뭐 가지고 있어도 괜찮겠습니까?
아, 예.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추세라면은 십일만 원까지 간다 보시면 됩니다.
아, 예.
예, 그래서 요거는 지금 잠깐 쉬어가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음봉 빠지는 거 뭐 걱정하지 마시고 한 십일만 원 선까지는 그냥 한번 꿋꿋이 한번 들고 가보시면 되겠습니다.
대우증권 좀 하나 더 봐줘요, 대우증권.
아, 다음 상담이 기다리고 계셔가지고요.
예, 예, 아야.
<laughs> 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상담 이어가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문현진 전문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어떤 종목을 상담해드려 볼까요?
다산네트웍스요.
다산네트웍스고요. 매수가랑 비중이요.
육천칠백팔십 원이고 십 퍼센트.
육천칠백팔십 원이고 십 퍼센트. 아, 오늘은 수익 보시는 분들이 좀 많네요. 기분이 좋게요.
아,
자, 일단 이것도 수익 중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거 지금 이것도 마찬가지로 전고를 뚫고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 굉장히 힘이 좋거든요. 어, 요런 차트 모양을 만들고 있을 때는 그냥 들고 가시면 돼요.
아, 그래요?
예, 요거는 좀 더 들고 가셔가지고요. 제 생각에 목표가로는 일단 일 차 목표가는 한 칠천오백 원 선 잡으면 될 것 같거든요. 예, 그래서 칠천오백 원 선이 아마 이번 주 내지 다음 주에 도달하지 싶어요.
네.
뭐 빠르면 내일 도달할 것 같고요.
음,
그래서 칠천오백 원을 목표가 잡고 저기 도달했을 때 더 치고 올라가는지 아니면 저기서 조금 쉬는 모양이 나오는지를 잘 체크해 보시면서 쉰다 그러면은 다 팔아버리시는 게 좋습니다.
네.
아, 예.
예, 그렇게 대응하시면 수익 딱 깔끔하게 챙길 수 있어요.
그럼, 어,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렇게 해서 대응 꼭 잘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 네. 자, 다음 상담 이어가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전문가입니다.
네. 네, 도움 많이 받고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자, 어떤 종목을 상담해 드려볼까요?
네. 어, 케이에이치 바텍이고요.
바텍이고요. 매수가랑 비중이요.
만 삼천이백 원, 이십 퍼센트.
만 삼천이백 원에 얼마요?
이십, 이십.
이십 퍼센트. 자, 이거 요즘에 흐름 좋아요. 그죠? 어, 요즘에 왜 그런지 잘 모르시겠죠?
왜 그런지.
예, 요 종목 자체가 뭐 잘 나오고 있는 게 아니라요.
네, 뭐 내용은 없는 것 같은데.
요즘에 시장이 좋아요.
네. 아,
어, 코스닥 시장 자체가 이렇게 계속적으로 위로 쭉쭉쭉쭉 치고 올라가는 모습이죠. 지금 이게 코스닥 차트거든요. 네, 그리고 코스닥 차트가 이렇게 올라오니까는 코스닥 우, 어, 우량주라고 부르죠.
네.
지금 얘가 우량주거든요. 코스닥 쪽에서는. 그러다 보니까 수급이 잘 돌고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어, 수급도 좀 체크해보면 기관 외국인들이 계속 사고 있죠.
네. 네.
그죠?
네네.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코스닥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수급이 들어온다라고 보면 되는데 그런 종목으로 케이에이치 바텍이 선정이 된 거지 뭐 얘가 그렇게 뭐 잘났다라고 보시면은 안 됩니다.
아, 아, 그러죠.
예, 근데 얘가 일단 뭐 적자폭은 키워갔지만은 뭐 이렇게 들어온다라는 것 자체, 누군가가 이렇게 들어왔다라는 것 자체는 앞으로 더 갈 수 있다라고 기대해봐도 괜찮겠죠, 그죠?
음, 음.
예, 그래서 지금 요 만 오천 원, 이백 원짜리 요 뚫고 있는 자리인데요.
네네.
오늘 만약에 뚫어낸다 보면은 한 만 팔천 원까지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예, 만약에 오늘 뚫어내지 못하면 지금 수익을 조금 챙겨놓고 다시 한번 만 이천 원 이하에서 잡아보시는 거 어떨까라는 의견 드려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어, 음, 네. 음, 지지선이 오늘의 종가 정도 봐야 돼요?
네, 오늘이 전고 지지 라인이기 때문에요. 요거는 저항선이 돼가지고 오늘 뚫지 못하면 밑으로 빠져요.
네, 네. 아, 네.
그래서 오늘 뚫으면은 만 팔천 원이나 이만 원까지 올라갈 수 있으니까는 들고 가자라는 의견을 드려보겠습니다.
음. 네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